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최근에 좀 이슈가 된 예능이 있었는데요. 한 커플이 결혼을 앞두고 결혼 비용 견적을 받았는데 아니 글쎄 5,500만 원이 나온 겁니다. 예식장 3,700만 원, 스드메 500만 원, 신혼여행 1,000만 원, 기타 부대 비용 300만 원까지. 비싼 호텔 예식장을 원한 것도 아니고 스몰 웨딩을 원한다고 했거든요. 근데도 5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견적에 난리가 난 건데요. 심지어 이 견적에는 예단, 예물, 혼수 비용은 포함도 안 돼 있습니다. 순전히 예식을 위한 비용인 건데요. 근데 사실 예식장 3,700만 원이면 서울 강남권에 꽤 좋은 웨딩홀 잡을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아무래도 방송이니까 좀 좋은 업체들 기준으로 견적을 내주신 것 같고요. 실제로는 한 결혼정보업체에서 신혼부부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총 결혼 비용이 평균 4,700만 원 나왔다고 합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이거는 예물, 예단, 혼수까지 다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그래도 조금 현실적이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큰 돈이긴 하죠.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주거비죠. 이것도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 신혼부부 평균 전세 가격이 약 2.5억 원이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평균 기준대로라고 하면은 결혼비용 4,700만 원에다가 주거비, 전세비 2.5억 해가지고 약 3억 원의 자금은 있어야 평균 수준의 결혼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런 거 보면 최근에 결혼을 안 하시는 비혼주의자가 많아지는 추세가 이해가 되긴 합니다. 굳이 이거 결혼을 해야 되나? 이런 가치관의 변화도 물론 있겠지만 결국 먹고 살기 팍팍한 경제적 문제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기사도 나오더라고요. 나 결혼 안 할 테니까 축의금 대신에 여행 경비 보태달라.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친한 친구들이니까 결혼할 때 축의금으로 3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내고 또 아이들 돌잔치 때 선물까지 줬는데 정작 나는 비혼주의자인 거죠. 그래서 받은 것도 없고 앞으로도 받을 일이 없으니 축의금 대신에 40살 생일 맞아서 가는 여행 경비나 좀 보태줘라. 이 축의금이라는 게 그래 나도 언젠간 돌려받는 거니까 하면서 내는 것도 있는데 일방적으로 주기만 한다면 당연히 억울한 기분이 들 수 있겠죠. 돌아와서 이렇게 비혼주의자이신 분들도 많아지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1인 가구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1년에 우리나라 1인 가구가 사상 최초로 700만 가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전체 가구에서 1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은 33%에 달한다고 해요. 세 가구 중에 한 가구는 1인 가구라는 겁니다. 이 자료만 보면 아 역시 요즘 사람들이 혼자 살고 싶어 하는구나, 결혼을 진짜 안 할 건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놀라운 건 많은 응답자가 이 1인 가구 생활을 장기적으로는 벗어나고 싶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1인 가구 생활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리고 당분간은 그럴 예정이지만 결국 시간이 흐르면 결혼을 할 의향이 있다라고 답변을 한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리치 싱글, 비교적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싱글이 일반 싱글보다 결혼 의향이 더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혼자 산다는 게 단순히 편해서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나지 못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경제적 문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혼해서 같이 벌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특이한 게 동질혼 결혼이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소득이 비슷한 사람끼리 결혼하는 걸 동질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말해서 끼리끼리 만나서 결혼을 할 확률이 다른 선진국 대비 낮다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고소득 남성과 저소득 여성 조합 혹은 저소득 남성과 중위소득 여성의 조합, 이 두 가지 조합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게 그 보고서에서는 가구당 소득을 높여서 전체적으로 소득의 불평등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나라 차원에서 보면 좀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고소득자 입장에서는 사실 좀 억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딱 소득 관점에서만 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 동질혼 비율은 경제가 성장하면 할수록 점점 높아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맞벌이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관련해서 육아휴직이나 보조금 같은 지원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점점 동질혼 비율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돌아와서 결국 먹고 살기 팍팍하니까 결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우리 2030이 많이 내몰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바로 옆 나라 일본은 이미 이런 상황을 다 겪었습니다. 일본은 1인 가구 증가의 원조격인 나라죠. 제가 놀라운 자료를 봤는데 일본 2030 중에서 솔로이신 분들 있죠. 그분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솔로 남성의 37%, 솔로 여성의 24%가 모솔이라고 합니다. 모태솔로죠. 즉 연애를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결혼 포기, 출산 포기를 넘어서 연애 포기 단계까지 간 게 지금 현재의 일본입니다. 일본은 아예 연애, 결혼에 일절 관심이 없는 남자, 초식남의 개념이 이미 사회 현상으로 자리 잡은 게 오래죠. 일본은 대체 왜 그랬을까 싶은데 결국 여기도 경제 문제였습니다. 1990년대 초반 그 잘 나가던 일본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죠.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회복을 못해서 잃어버린 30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장기 불황을 겪고 있는데 그 성장 없는 시대를 살아오다 보니까 이 청년 남성들이 상당히 안정지향적인 소비 패턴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성향이 이런 이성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근데 또 흥미로운 설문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왠지 일본 청년들은 결혼에 관심도 없고 연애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되게 시니컬할 것 같잖아요. 근데 미혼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남성의 81%, 여성의 84%가 결혼 의사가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싶어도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되는 적당한 상대를 못 만나는 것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일본도 결혼 상대 조건이 점점 까다로워지더라고요. 결혼할 때 남성의 외모가 중요하다라고 응답한 여성의 비율이 80%로 역대 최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경제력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남성의 경제력이 중요하다라는 응답은 불변의 1등이었고요. 여기에 외모까지 플러스 알파로 더 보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반대로 남성들도 여성의 경제력을 중요한 조건으로 꼽는 비율이 97년 대비 17%포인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여성은 남성의 외모를, 그리고 남성은 여성의 경제력을 더 보게 된 셈입니다. 결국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두루두루 갖춘 팔방미인을 서로 찾게 되다 보니까 원하는 눈높이의 상대를 찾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일본에서도 결혼정보회사를 찾는 20대들이 많아졌다고 해요. 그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일본 청년들의 연애 경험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런 결혼정보회사에서는 결혼 진행 방법이나 데이트 방법까지 상담을 할 수 있으니까 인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결혼정보회사가 핫하기 전에는 또 데이트 앱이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근에 일본에서 결혼한 부부의 10%가 온라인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높죠. 일본처럼 보수적인 나라가 그런데 그 오픈 마인드라고 하는 미국은 어떻겠습니까? 미국도 social dating 앱이 아주 흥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치그룹이라고 해서 아마 미국 거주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에는 힌지, 틴더 여러 가지 데이트 앱들이 있는데 이 앱들을 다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남녀 데이트 관련해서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뺨치는 데이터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겠죠. 미국에서는 이런 dating 앱들이 구독료를 받고 운영이 되는데, 특히 매치그룹의 대표 앱인 틴더는 이렇게 전 세계 앱 매출 순위에서 항상 상위권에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힌지 앱이 프리미엄 구독료를 추가한다라고 해가지고 매치그룹 주가가 급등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원래는 구독료가 월 35불 수준이었는데 50에서 60불짜리 프리미엄 요금제도 추가를 한다는 건데요. 비교적 경제력이 높거나 만남의 의지가 그만큼 강한 사람들이 이 요금제를 선택을 하겠죠. 사실 이렇게 일본, 미국 사례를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요즘 제 주변에서도 이런 데이트 앱으로 연인을 만났다라는 소식이 좀 들려오고 있긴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산업이 좀 흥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인연도 만나고 결혼도 연애도 많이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인데요. 또 한편으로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결혼 비용이나 주거비, 생계비 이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는 게 너무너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최근에 뭐 경기 침체가 온다, 안 온다, 침체가 약하게 온다, 강하게 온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빨리 이런 시기가 좀 지나서 이런 돈 걱정 좀 덜 하고 좀 희망찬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은 의견, 생각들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